오늘의 dailylook입니다. 아래는 청바지 입고 목티에 골덴 셔츠 입었어요. 겉옷은 검정 코트 입고요. 이번에 산 쥬페이 가방 였어요. 남자친구 집에 가서 치킨 먹고 오려고 합니다. 오늘은 소주를. 야, 나 소주 진짜 오랜만에 먹네.
진짜?
야, 엄청 많아.
숨겨서 넣어주셨대.
와. 소주잔이 없답니다.
잘 먹게.
먹어보자구.
아.
빈속?
소주는 빈속 아이가.
하지마 그런 거.
음.
음, 야, 맛있어.
음.
음.
오, 맛있다.
음. 요새 혼술을 그렇게 한다. 두 번 했다고.
그밖에 안 했어? 어, 진짜 맛있다, 오랜만에 먹으니까.
나도 계속 감탄하면 오버 싸는 것 같아가지고 참고 있어. <laughs> 근데 너무 맛있네.
진짜 맛있어.
오,
엄청 따, 와, 진짜 따뜻하다.
오, 엄청 활활 탄다.
응.
종류 그냥 열을 해. 대파 어디 갔어?
안, 안 먹고 떨어졌어.
아, 이거.
새로 해야 돼.
음.
어, <laughs> 붙잡고 먹어. 너무 맛있겠다.
장갑 여기 있는데.
개 뜨겁지? 엄청 뜨겁지? 내가 못 들지?
당신 거야?
아빠 장갑을 언제 두고 갔어?
야, 주머니에서 꺼냈는데?
응, 안 뜨거운데?
형, 한방에서 인터뷰 나왔더라. 촬영하기 전에 인터뷰 좀 하재. 너랑 나 단짝 인터뷰. 어? 한 거예요. 물론 제가 아주 좋아하고 아끼는 친구. 늘 좋아하는 남자들이 있었어요. 송이랑 같이 해서 안심돼요.
왜 그럴까요, 천송이 씨?
그러게요. 송이가 주인공하고 제 우리 송이가 절 잘 챙겨줬거든요. 이번에 나 지금 진짜 절박하거든요, 감독님.
아니야, 아니야, 약해, 약해. 다시 한 번만 갑시다. 깔고 낙엽. 어, 위험하니까. 대역 쓰자고요.
대박.
아, 느낌이 좀 안 살아, 느낌이 안 살아. 엔지. 이동. 음, 그래. 이동.
어, 올라간다.
아, 이거 지워야 돼, 진짜.
쪼꼬미. 왜? 엔진오일 갈러 왔습니다.
나 버거킹 엄청 오랜만에 먹어. 아니, 햄버거 정말 오랜만에 먹어.
어?
몬스터 X. 뭐야 이건 머쉬룸 와퍼?
기네스 머쉬룸 와.
기네스 머쉬룸 와퍼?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을게.
네.
맥너겟보다 맛있잖아?
질이 다른데?
응! 물을 좀 덜 버렸나 봐.
엄마 이거 국수 올려서 먹으니까 맛있어.
아, 또. 아, 또.
국수 올려서 먹어봐. 기가 막힌데요?
만여섯 개인가요?
아, 우리 애들 안 좋구나.
응. 웬일로 조용하다 했다.
여기 내려가는 길 있어.
아, 진짜? 오! 근데 이거 내려가다가 미끄러져서 죽을 것 같아.
와씨, 더럽게 춥네. <laughs> 아야 씨. 던져요 이거. <laughs> 나는 멍청이.
그래서 잡을 때 소리 지르면서 잡았어. 아! <laughs>